땅 지금이 추워.
전주시 모악산에 자리 잡고 있는 대원사에서 2025년 1월 1일 모악산에 등산하다 대원사에 놀고 있는 산토끼가 사과 껍질을 잘 먹고 있네요.
1원짜리네 그 양반.
이 숙달되어 가지고 산토끼가 사람하고 친절하게 친하게 잘 지내고 있네요.
안 먹어, 안 먹어.
아이고, 1월 1일에 큰 행운입니다.
아, 우정 슈퍼 말이요. 이렇게 기억이 없다. 큰일 났네.
토끼도도 새해 건강하고 무럭무럭 잘 커라.
저 10바퀴 준비했잖아. 재래중이라고 맛있더라고.
토끼야.
재래중이 껍질 말고. 근데 요즘 흔치가 않거든, 그런 감귤이.